솔잎이 수험생 같아.
수험생 좋아?
솔잎이 공부하고 있는 거야?
솔잎이. <laughs> 솔잎이 어디 있어요? 솔잎이 누구예요? 나예요, 나. 아. <laughs> 솔잎이 아빠 어디 있어, 아빠? 아빠.
솔잎이 기다려야 돼요. 손 주세요. 기다리자.
간지럽지, 솔잎이. 우와, 뭐야, 이렇게 봐.
됐다. 솔잎이 후.
<laughs>
마음에 드나 봐. 발가락도 찍어줘.
솔잎이 누구 딸? 아빠. 아빠 딸.
<laughs> 할머니가 머리 스트레이트 해주고 있어요. 아니 이것도 비닐봉다리 목 자르고 팔 자르고 해가지고 여기 지금, 지금 테이프로 칭칭 감아놓은 거라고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솔잎이 이제 머리 한 거 씻을 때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. 솔잎아 기분이 어때? 어? <laughs> 그녀는 아무 생각이 나지 않는다. 와!
아빠 얼굴 좀 보여주세요. 머리가 쫙 폈네. 솔잎 일로 와봐. 머리, 머리 보자. <laughs> 머리 보자, 솔잎이. 아니, 아빠랑 보자죠. 응? 보자. 솔잎이 머리 얼마나 잘 됐나 볼까? 머리 이쁜 거 보자. 왜? 이쁜 머리 한 번만 보여주세요. <laughs> 깜짝이야. 이쁜 머리 한 번만 보여주세요. 아, 왜? 뭐야 이거? 개. 꽃게. 개. 개예요, 솔잎이. 꽃게, 꽃게. 만지면 다 해야죠. 귀엽다. 아, 색깔 색깔. 이, 응.